코로나로 중단됐던 용산구민 체육대회가 4년 만에 개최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접근성도 높이면서 인파 안전을 위해서 처음으로 권역별 체육대회가 도입됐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학창시절 가을 운동회를 연상시키는 작은 규모의 체육대회. 아주 오랜만이거나 아니면 처음 신어봤을 법한 고무신을 공중에 날리는 모습도 제법 진지합니다.
실전에서는 더 많이 어려워서 저희가 성적이 좀 많이 안 나와서 좀 그렇지만은 이게 뭐 승패를 가리고 1등을 가리는 경기가 아니라 4명 모두 다 모여서 화합을 하는 자리니까 충분히 즐기고 지금 점점 업되고 있습니다.
4년 만에 개최된 용산구민 한마음 체육대회. 올해는 권역별로 열렸습니다. 그 전까지는 16개 동 모두가 모였지만 접근성과 인파 안전을 고려해 4개 동씩 4번에 걸쳐 열리는 겁니다.
4개 동이 한꺼번에 모이니까 이제 그전에는 이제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잖아요. 서로 알고 인사하고 하면은 더 소통이 될 것 같아요.
대회 규모가 줄어 주민 호응이 줄어들까 하는 우려와는 달리 인접한 동네에서 더 많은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어 현장에서는 오히려 소규모 행사를 반기는 분위기.
또 이웃 동네끼리 하니까 더 못 보던 사람도 가까운 데 살아도 못 보는데 보게 되고 아주 좋아요.
후암동과 용산2가동, 남영동과 이태원 2동이 참여한 이날 대회는 신발 양궁과 훌라후프 던지기, 볼컬링 등이 마련됐고 치어리딩과 주민 노래 공연 등의 이벤트로 흥을 돋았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